갓성비 거실 의자 모음 3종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세탁 가능한 테크놀로지 천 안락 의자 lazy rocking chair예요. 이 의자는 5가지 각도로 조절이 가능하고 탈착식으로 휴식을 취하거나 편안한 라운지 의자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의자는 정원, 안뜰, 테라스, 거실, 아파트 등 다양한 장면에서 활용이 가능해요. 특히 고품질 벨벳 소재와 멀티포인트 지원 시스템으로 편안함과 지지력을 제공하며 안전한 흔들림을 보장하는 팁방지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어요. 이제 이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한 lazy rocking chair로 휴식을 취해보세요. 이 실내 흔들 의자 Lazy Rock Chair 테크놀로지 천 라운지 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의자는 분리형으로 세탁이 가능하고 5각도로 조절이 가능해요. 편안하고 안락한 안락 의자로 정원이나 거실, 아파트 등 다양한 장면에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. 고품질 벨벳 소재로 만들어져 편안함과 지지력을 제공하며 안전한 흔들림을 보장하는 팁방지 디자인이 특징이에요. 또한 멀티포인트 지원 시스템으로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되어 휴식을 취할 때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해요. 다양한 장소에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통기성과 탄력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함을 보장해요. 이제 이 편안한 라운지 의자로 휴식을 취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흔들 의자 대나무 안락 의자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의자는 발코니나 거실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겨울에는 따뜻한 느낌을 주고 여름에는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서 한 해 내내 사용하기 좋답니다. 조립도 쉽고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어요. 하지만 색상이 한 가지뿐이라 다양성이 부족한 점이 아쉬운 부분이에요. 그래도 가격 대비로 보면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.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